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효현 대표 변호사 김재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치권 점유를 이제 어느 정도 해야 하나 하는 주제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유란 것은 어떤 물건을 사실상 지배하는 것을 말하는데, 유치권에 있어서 점유는 이제 유치권의 성립 및 존속 요건입니다. 그러니까 성립 요건이기도 하고 존속 요건이다. 그리고 지상권, 전세권, 저당권 같은 이런 다른 물권들은 등기를 공시방법으로 하는 것과 달리 유치권은 점유가 대외적인 어떤 공시방법입니다. 따라서 점유가 없게 되면 유치권이 성립하지 않고, 중간에 점유가 상실되어 버리면 유치권도 소멸하고, 또 다시 점유를 취득하면 유치권도 다시 취득하게 되는 이런 논리입니다. 이처럼 어떤 점유는 유치권의 성립 및 존속 요건이자 또 공시방법으로서 매우 중요한 요건이죠. 그런데 점유란 개념은 다소 추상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경매 실무상 어떤 경우에 이제 이런 점유가 존재하고 계속되고 있다고 볼 건지 애매모호한 경우가 아주 많죠. 자, 다음으로 점유를 어떻게 판단하느냐, 판단 기준에 대해서 대법원 판례를 기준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법원 이렇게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점유라고 하는 것은 물건이 사회 통념상 그 사람의 사실적 지배에 속한다고 보여지는 객관적 관계에 있는 것, 이것을 점유라 하고, 그렇다면 이 사실적 지배에 있다, 이게 어떤 의미냐? 사실적 지배에 있기 위해서는 반드시 물건을 물리적이고 현실적으로 지배하는 것, 이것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물건과 사람과의 시간적이고 공간적인 관계, 그리고 본권 관계, 그리고 타인 지배를 어떤 배제할 수 있는 이런 가능성까지 고려해서 사회관념에 따라 합목적적으로 판단해야 한다. 이런 대법원의 어떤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이 기준 역시 추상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점유의 개념은 어떻게 정할 것인가, 이게 여전히 과제로 남는데, 여기에 대법원 판례와 이학수 변호사의 논문을 참고해서 판단 기준을 한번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법원이 정하는 판단 기준 중에 하나인 시간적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시간적 관계라는 것은 사람의 어떤 물건에 대한 사실적인 지배가 어느 정도 어떤 계속성을 가져야 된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어떤 시간적 계속성을 뜻하지요. 사람이 상주해서 유치권 대상의 부동산을 24시간 뭐 점유한다, 아니면 유치권 대상 부동산을 주간만 점유하고 야간에는 잠금장치만 해두면 되느냐, 아니면 잠금장치만 확실히 해두면 사람이 상주하지 않아도 되느냐, 네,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되겠죠. 다음으로 공간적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어떤 조속한 시간 내에 물건에 대한 사실적 지배를 행사할 수 있을 만큼 사람과 물건 간의 거리적, 위치적으로 근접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사람이 반드시 해당 부동산의 내부에 점유해야 되느냐, 아니면 그 인접한 마당이나 출입문 주변에 아니면 인접 장소에서 점유해도 공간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관계가 있느냐, 이제 여기에 문제가 되겠죠. 다음으로 본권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치권 대상인 물건을 사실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정당한 본권을 가졌느냐, 정당한 본권이 아니라도 본권이 있다고 믿었고 그를 정당한 사유가 있어야 한다 하는 그런 뜻이죠. 여기서 본권이 뭐냐? 본권은 사실적 지배만 있으면 되는 점유권. 점유는 자기가 아무런 권리가 없어도 지배만 하고 있으면 점유가 인정됩니다. 그런데 이 본권은 그 정당하게 지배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권리가 본권입니다. 그 권리에는 소유권과 제한 물권인 지상권, 저당권, 유치권 같은 이런 권리가 있죠. 이렇게 본권 없이 만약에 점유만 하면 불법 점유가 될 수도 있죠. 다음으로 이제 타인 지배의 배제 가능성이라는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종전에 점유하고 있는 자가 다시 그 물건에 대해서 사실적 지배를 계속하려고 하는 걸 이제 못하게 한 것과 아울러 제3자가 간섭하는 것을 배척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요거를 다시 딴 표현을 하면 타인이 압도적인 어떤 물리력을 갖추고 침탈하려고 하는 것을 배제할 수 있을 정도까지 그는 요구하는 정도는 아니고, 그냥 평온공연하게 누군가 내 점유를 빼앗으려고 할 때 그것을 방어할 수 있는 정도, 그 정도면 된다 하는 겁니다. 이런 타인 지배를 배제하는 방법으로는 펜스를 치면 되겠죠. 해당 부동산의 둘레에 어떤 펜스를 치고 못 들어오게 막는 것, 그리고 출입문에 잠금 장치를 하고는 열쇠를 내가 보관하는 것, 또 CCTV 같은 방범 장치를 설치해서 수시로 사람이 출입하는 것을 감시하는 것, 또 사람을 아예 상주시켜 가지고 점유하면서 사람 못 들어오게 막는 것, 뭐 이런 게 있겠죠. 다음으로 외부로부터 인식 가능성이라는 기준도 이제 제시하는데, 유치권을 행사하는 걸 외부에서 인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야 된다는 뜻인데, 이게 이제 적어도 사실적 지배에 관심이 있는 사회 일반인이 인식할 수 있을 정도의 것이어야 한다 하는 그런 뜻인데, 여기에는 유치권을 행사한다는 것을 외부에서 인식할 수 있으려면 어떤 게 있어야 되느냐. 유치권 행사하는데 플랜카드를 붙인다. 또 공고문을 부착한다. 뭐 이런 것들이 그 예에 해당되겠죠. 마지막으로 사회관념에 따라 합목적적으로 판단해야 된다. 참 어려운 용어죠. 이거는 이제 결국 판사가 최종적으로 판단해야 되는 기준인데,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종합한 위에 사회관념, 통상적인 사회관념에 근거해서 합목적적으로 점유하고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판단해야 한다. 아주 추상적인데 결국은 판사의 재량에 맡기겠다, 그런 뜻입니다. 유치권을 인정한 사례에 관한 판례 중에 먼저 공장 유치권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사를 완공한 후에도 현장 사무실에 직원이 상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채무자로부터 유치권 행사 승낙을 얻어가지고 채권자가 공장을 점유 유치한다는 안내문을 공장 건물에다 부착을 했다. 그리고 경비 용역 계약을 체결해서 경비업체 직원이 주야 교대로 2인씩 경비 수호를 했다. 그리고 또 공장 건물에다가 자물쇠를 채우고 공장 출입구 정면에다가 대형 컨테이너로 이제 가로막아서 차량이나 사람의 출입을 통제했습니다. 그리고 경매를 매수한 뒤에도 직원 10여 명을 보내가지고 공장 주변을 경비 수호케 하는 등의 행위까지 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이긴 한데 이 정도까지 점유를 해야 되면 참 유치권 점유가 너무 힘듭니다. 근데 이게 너무 엄격한 점유 요건이다 보니까 다른 판례에서는 그 정도까지 안 돼도 점유를 인정하는 이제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빌딩 유치권에 대한 이제 대법원 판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빌딩의 지하 1층과 상가의 출입문에다가 유치권 행사 경고문을 일단 붙여놨어요. 그리고 상가의 정식 출입구 두 개를 모두 자물쇠를 잠궈놨습니다. 또 빌딩 9층에다가 상근하는 공사업자 직원들로 하여금 수시로 상가 부분에 출입하면서 관리케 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종합하면 이제 유치권자로서 점유가 적법하다, 이렇게 이제 판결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상가 유치권에 관한 대법원 판례를 보겠습니다. 공사업자들이 현장 사무실에서 이 사건 건물을 점유하면서 유치권을 행사하기로 결의한 다음에 건물 경비업체들을 통해서 이 사건 건물의 방범 활동을 하게 했다. 공사업자 직원들이 현장 사무실에 상주하도록 했다. 주차장 외벽 등에다가 현수막을, 유치권 행사에 현수막을 걸었습니다. 건물 임차인들도 일부 영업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임차인들의 영업과 서로 이제 배치되지 않는 방법으로 건물을 점유하고 관리해 왔습니다. 이 정도라면 공사업자들이 경매 개시 전에 건물을 점유하기 시작했다고 판단하는 건 정당하다, 이렇게 이제 판결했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유치권에 관한 이제 서울 남부지법 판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파트 신축 직후부터 그 현관문에 시정장치, 잠금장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키를 관리했죠. 그리고 건설회사의 유치권 행사일이란 폐쇄다 하는 취지의 공고문을 부착했습니다. 그리고 그 열쇠를 직접 관리해 왔다. 그러면 아파트 신축 이후부터 아파트를 점유하고 있다고 볼 것이다 라고 판결했습니다. 다음으로 서울중앙지법의 토지 유치권에 관한 판례를 보겠습니다. 건축주로부터 공장 부지에 이제 정지공사, 바닥 평탄화하는 정지공사를 도급받아서 완공한 뒤에 공사업자가 공사대금을 지급하기로 약속한 때까지 공사대금을 지급받지 못하게 되니까 그 무렵부터 어떻게 했느냐, 타인의 접근을 막기 위해서 화물차 4대분의 판넬, 합판, 각목 등을 그 토지 곳곳에다 적치를 했습니다. 또 직원으로 하여금 수시로 그 토지에 접근하는 사람이 있는지 감시하게 했습니다. 수시로라는 거는 완전 상주는 한 게 아니지만은 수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살펴보게 한 거죠. 또 그 다음에 그 토지에 경매 개시 결정이 내려진 이후에는 여러 차례에 걸쳐서 곳곳에 경고문을 부착하고 간이 화장실을 설치했습니다. 그 뒤에 이제 경매법원에 유치권 신고를 하고 또 컨테이너도 설치를 했습니다. 이런 공사업자가 취한 일련의 조치에다가 그 토지가 지목이 전으로서 밭이죠. 밭으로서 토사의 채취 등으로 인해서 움푹움푹해진 상태에 있고 그 면적이 이제 대단히 넓다 하는 거죠. 넓은 점, 그리고 점유한 사람이 주거가 바로 토지 인근에 있는 점, 이런 점을 종합하면 이 공사업자가 경매 기입 등기 이전부터 이 토지를 사실상 지배하고 있다고 봄이 상당하다, 이렇게 판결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유치권이 부인된 사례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경우는 유치권은 신고하고 유치권 행사를 한다는 걸 안내문을 부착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직원들이 가끔 건물에 들러서 지하 1층에 있는 총무과 사무실에 책상을 사용했고 건물에 상주하거나 건물 관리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경매기입 등기가 경료된 이후 10개월이나 지난 시점에 비로소 1층 사무실을 점유하고 열쇠를 받아서 건물 출입을 통제하는 등 행위를 했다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유치권자로서 점유를 인정하기에 부족하다, 이렇게 본 겁니다. 다음으로 부도회사의 채권단 대표나 직원 등이 컨테이너나 건물의 사무실 등을 사용해서 채권 회수를 위해서 입출금 결제 등의 행위는 했습니다. 그런데 현황조사서에 보면 건물 대부분을 임차인이 또 점유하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경매기입 등기 이후에 비로소 유치권 안내문 현수막을 부착하는 등 행위를 했습니다. 이런 걸 종합하면 채무자와 임차인들이 건물을 점유한 것으로 보는 것이 상당하고, 그 유치권 행사하는 채권단들은 채권 회수를 위해서 일시적으로 건물을 사용했다가 경매기입 등기 이후에서야 비로소 유치권자로서 점유를 한 것이기 때문에 유치권은 인정되지 않는다, 이렇게 봤습니다. 이상 여러 가지 판례를 살펴봤는데, 이런 판례들과 제가 지금까지 실무상 유치권 소송을 수백 건을 해왔는데 그 소송을 해본 경험을 종합하면 적어도 유치권의 요건인 점유는 이 세 가지 요소는 갖춰야 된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세 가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유치권 대상 부동산이 사무실, 방실, 컨테이너 등에다가 경매기입 등기 이전부터 사람이 상주해서 관리하거나 경비용역 계약을 해서 경비시킬 것, 이게 필요합니다. 두 번째, 출입구에다가 건물 출입구가 여러 개 있으면 여러 개 다 시정장치를 하고 열쇠를 내가 소지 관리해야 된다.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세 번째, 유치권을 주장하는 안내문 플랜카드 같은 것을 대상 부동산에 게시해야 된다. 이 세 가지가 어떤 최소한의 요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유치권의 대항력과 관련해서 점유는 이제 압류의 효력이 발생하는 경매 개시 결정의 기입 등기 이전부터 점유를 개시하는 점 다시 한번 더 강조해 드립니다. 결론적으로 소송 실무에 있어서는 법원이 이 세 가지 요소를 엄격히 충족한 경우에만 유치권을 인정하는 게 아니라 일부 요소가 좀 부족해도 유치권 점유를 인정하는 그런 예외 사유가 종종 나오기 때문에 내가 어떤 유치권 문제에 부닥쳤을 때는 관련 유사 판례들을 최대한 수집하고 반대 사실에 대한 주장 입증을 최선을 다해야만이 유치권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됩니다.